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충격적인 조직 스토킹, 그들이 사회적 권력을 행사하려는 이유. 조직 스토킹 정의와 특징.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의 한 형태로 여러 사람이 함께 협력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외상과 선량한 일상생활의 파괴를 초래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피해자에게 사회에서 고립감을 주고 심리적 불안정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조직 스토킹을 하는가? 정확히 말하면 왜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게 되는 걸까요? 이는 사회적 권력을 행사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힘을 발휘하여 피해자를 조정하고 사회적 위계를 확립하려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에 대한 비참한 대우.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이들은 피해자에게 불쾌한 메시지를 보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큰 소리로 조롱합니다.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도 이와 같은 괴롭힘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사회적인 현상입니다. 불쾌한 소음과 지속적인 괴롭힘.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주변 이웃들로부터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위 층이나 아래층에 사는 이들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 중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도 잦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지속적인 폭력에 의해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의식을 상실하게 하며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위험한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이 노리는 것은 피해자 개개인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입니다. 사회적 통제의 일환으로서의 조직 스토킹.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